저 10시간 안 넘는 게 오리사랑 자리야밖에 없어요.
아, 그거 월, 네.
어떡하지?
나 파라 총 시간 8시, 빠대 경장 합쳐서 8시간인데 해도 되겠죠?
당연하죠.
해도 되겠죠, 그러면.
아, 미안해요.
네, 웬만하면 그냥 별로 안 한 거 하세요. 그냥 솜브라 해요.
왜요?
저 여기서 오리사 해도 돼요?
네, 오리사 해야 돼요.
여기 오리사 나쁘지 않아.
아, 오사도 괜찮죠.
나, 괜찮나?
뭐 해보고 안 되면 바꾸면 되는 거니까.
맞아요, 맞아.
어, 뭐야, 오불이잖아. 호그함.
어, 야, 이거 뭐였지?
호그 오리사 가요, 그냥.
오타,
호그 오리사.
호그함.
제아타 할까? 제아타 할까? 진짜 진심으로 제아타 할까?
네, 마음대로 해요. 그러면 그냥 맥크리 빼고 솔저 하자.
나 제아타 10시간 안 됐어.
맥크리도 나쁘지 않아. 분명히 트레나 겐지 같은 거 나올 거기 때문에.
나 제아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오케이.
아, 네네.
Tension up해요. 아, 괜찮아, 괜찮아. 누나 괜찮아.
아,
어이, 깜짝아. 오, 디바.
실수니까. 뭐 누나 일부러 하신 거 아니니까 죄송하다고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맥크리 왼쪽, 맥크리 왼쪽, 맥크리 왼쪽.
낙사 조심해요.
맥크리 딸피.
백클 왼쪽, 백클 왼쪽, 백클 왼쪽.
상대도 오리사 했다. 오리사 낙사 조심해.
아, 힐 1초만.
안 돼, 안 돼. 오.
아, 이제 케어 안 해줘도 돼.
아, 소리, 아, 힐이 안 좋았다.
어? 뭐야? 아, 맞다. 디바 미사일 생겼지?
맥크리 살린다, 맥크리 살린다. 이거 잡자.
아, 왜, 나 계속, 계속, 계속.
어.
왼쪽 맥크리 있어요, 아직.
아, 우리 사람 죽겠다. 나 해줘, 해줘, 해줘.
오리사 필 까비.
솔저 피일이다. 근데 힐 받았어.
맥크리 왼쪽 계속, 맥크리 왼쪽 계속 혼자.
맥크리 개피에요? 맥크리 개피?
아, 잡았다.
뒤 안 보여, 뒤 안 보여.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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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솔저 필.
어, 나 낙사다. 아, 낙사다.
아, 힐 좋았는데. 아, 힐
아, 나 물렸다.
미안.
좋았는데.
말하고 할 거야.
먹었어요.
아.
일단 먹었는데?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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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저 술맥이니까 뺄게요.
아야, 할만해, 할만해. 아이고.
그래?
아, 뜸배기면 팔을 내려야죠. 힘들어, 힘들어, 이거.
저 오리사도 빼야 될 것 같은데. 방벽 관리.
아, 나 트레이서 그럼 하면 안 돼. 아, 할 게 없어.
살았다, 살았어, 나 살았어. 어. 어, 메시님 저희 좀. 뒤에 있는데.
하고 있어요.
아, 낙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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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감사해요. 오.
낙사 안 되겠어. 낙사 안 되겠어.
야, 잡아, 이거 잡아, 잡아, 잡아.
날려가라, 디바라! 나이스 호그!
Heal ban, heal ban, heal ban.
루시필, 루시필.
나 힐 1초만. 겐지.
어딨어? Thank you. 나 뻥 있는데 이번에 겐지궁 돼요?
아, 겐지 나 방금 바꾼 걸 안 돼요.
아니.
아, 오케이. 이번에 호그나 오리사 맥크리 되는 사람 뽕크리 해도 돼.
오케이.
방금 다 씀, 방금 다 씀. 오, 안 돼.
방금 다 썼어요.
용준띠 죽지 마. 내가 맞아줄게.
아, 디바 재웠어. 끌 수 있으면 끌어봐요.
오른쪽 맥크리.
오리사. 성향 어디?
사격컷, 사격컷, 사격컷.
아, 나 못 살리죠.
루시오 필!
프리즈님, 오케이.
아.
살아봐.
네. 상대 힐 밴 많다.
아, 디바.
메카필, 메카필.
레카 펑.
그냥 이거 우리 대치만 하면 되거든요.
대치하면 이득이에요, 이게.
안 돼, 또 났어.
안 돼.
어?
아.
야, 해줘, 해주고 있어.
아, 오리사. 아. 우리 겐지 뒤돈다. 걸렸다.
야, 겐지, 내가 뒤에 가서. 야, 이거 잡자.
아, 메르시필, 메르시필.
아, 해줘, 나 뒤에 해줘, 나 뒤에 해줘.
또,
아,
성향 정면.
튕겨내기 없다.
디바 재웠어.
나 궁 있어.
아, 뒤에 좀.
메클카, 메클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막혔어요.
아, 뽕 있는데, 뽕 도는데, 뽕겐지 냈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대치 중에 대치 중.
겐지 믿으면 안 돼.
이득이야, 이득, 이득.
이거 알아 살리면 헤드. 야, 이거, 뭐,
아, 벌, 쿨, 벌, 쿨.
이거 살려봐, 살아봐. 겐지 할게. 뽕겐지 할게, 뽕겐지. 할게.
그래서 이제 담탄 가면 돼, 담탄.
공 많이 뺀다.
둘이야, 갈 필요 없어요. 아니야.
아, 뽕, 아, 나 있었는데, 나 뽕 있는데.
아.
뽕으로 낙사를 못 믿겠네.
나 괜찮아.
까비, 까비.
까비, 어차피 우리 다시 시작하는 거 처음 생각해요.
천천히 다시 갑시다. 뒤로 빨리, 뒤로 바로 와.
바로 빼봐요. 겐지님 빼봐요.
뒤로 바로 와. 바로 와.
네네.
왼쪽 맥크리 돌아요, 맥크리.
못 오는데, 왜, 오케이, 맥크리.
뒤에 볼게요, 내가.
괜찮아.
내가 너무 똥
정신 차려!
마음 잡고 하면 돼요, 마음 잡고.
맥클리 죽여봐요.
아니야.
못 죽였나?
자, 가자,
낙사 조심해, 낙사.
맥크리 필.
가자.
우리 다 일어나는 거야? 뽕 빠를 사람.
컷, 컷, 컷. 루시 컷. 아, 루시 안 죽였다.
야!
메카필, 메카필, 메카필.
라인 가라, 라인문!
루시 컷.
뭐야, 낙사. 나 낙사했어.
라인 1좀. 라인 힐 가능? 라인 힐 가능?
라인이 안 돼. 메시밖에 안 돼.
이러고 있어요.
라인 힐 받음. 오, 낙사당.
라인이 방벽 들고 있어,
저 맥크리 반피. 아.
아, 제가 탈게.
이거 우리 빨리 처리해야 될 것 같아.
상대, 솔저 공도 될것 같아.
나 죽었다, 이거. 아이고.
살릴 수 있나? 이거 솔저 공 써도 됨. 아이고, 나 고치다.
루시 자꾸 돌아야.
솔저 보자.
맥클리 석양, 석양.
왼쪽 맥크리.
필, 나이스.
짤.
나이스.
메시, 메시, 메시.
메시 어디 있어?
야타. 야타.
나이스.
와, 부자 걸어줬는데, 나이스. 에임만 좋은 겐지래.
지금 명중에 몇 번 줄 알아? 겐지로?
학살이야, 학살?
팀치 타지 마요, 팀치. 팀치 타면 안 돼요.
맞다, 맞다.
오케이.
몸집급 탱커만 때린 거 아니에요?
아, 저한테 할걸, 처음부터 아까.
빈니?
그랬으면 오리사랑 다 노는 건데, 디바랑. 죄송해요, 생각. 내가 딜러 힐할게.
지지거려요. 마이크, 마이크.
아, 저 마이크 PC방 이상해요. 죄송해요. 오케이, 현피심.
상대 호그 있다. 호그.
호구 있대요.
호그. 둠피. 둠피 조져. 둠피 조져.
아, 나이스.
둠피.
준비, 준비, 준비. 윈스 부자, 윈스 부자.
다 50.
다필, 다필, 다필.
윈스 부자.
저기 야타 있어요.
윈스 깎고.
아, 나도 야타 루시하고 싶다.
필필, 둔피필.
피자, 피자.
나이스.
가자. 거점 가자.
윈스 부자. 루시 부자. 아, 헤드, 헤드.
인선 필.
싸워, 싸워, 싸워. 윈스, 호그 부자.
솔작가, 솔작가.
그래서, 짤.
루시 정면, 루시 정면.
호그, 아, 저,
2층에 윈스 있지 않아요?
방 안에 좀 피스.
2층에 윈스 뺐나?
지금 윈스턴 빠짐. 윈스턴 빠짐. 윈스턴 빠짐.
네, 일단 방 안에 2층에 보인다.
오케이.
됐다.
예, 아, 이쪽이구나.
상대 방벽 생성기 빠짐. 아, 뒤로 빠질게.
피스 부자 못했어.
뒤로 빠질게.
나 초월했어, 이번에 초월했어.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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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좋아. 호그, 로도그.
나이스 쓰죠.
이거 망치.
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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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메르시 물게. 메르시 컷.
라인 공채와의 그냥 망치 돌려서 하면.
나이스, 부자 잘 걸었다. 해줘야지, 해줘야지.
윈스 필이에요, 윈스.
뚫자 살렸어. 뚫자 살렸어.
어.
야타 때려요.
야.
공채와의 공.
이번에 겐지궁 된다. 이거 솔저궁 아니면 겐지궁 먼저 가도 될 것 같아요. 예. 네네네.
아, 겐지 별로 안 해가지고 한 건데?
그럼 겐지 힐 받고 가.
겐지 제일 많이 안 한 거 아니에요? 겐지?
오케이.
너
2층 윈스턴이죠. 자리하고 좋아.
상대 자리야 나왔다.
누나, 약간 빼빼빼빼.
리퍼 나왔다.
2층 겐지 힐 안. 야, 누나, 야, 아야, 라인 조심해, 라인 조심해. 거기 아무도 없어. 리퍼 뒤, 리퍼 뒤. 야, 리퍼 짜, 리퍼 짜, 헤드. 와, 저격, 이거 내리고, 오졌고.
아, 뒤돈다.
아! 제가 못했다.
해주는 중, 겐지 해주는 중.
상대 뭐 거점 안 들어와요.
아, 저 젠야타 필.
못 들어올 것 같다.
아, 괜히 썼다. 미안, 미안, 미안. 진짜 미안.
글쎄.
아,
나라야 발키링. 이거 짱 재밌다.
안키 뭐,
야, 너 나 겐지 못해갖고 겐지 못스 아니라 아니냐 물어본 거지.
<clears throat>
아,
어, 맥크리.
아, 나 동찬이가 물어본 줄 알았어요. 미안해요. 둘 다 목소리가 좋아서. 이응.
막 실화?
아, 와, 이거, 어?
오,
와.
에?
나이스.
에? 이게 먹혔다고?